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은 고난에 비례합니다. 고난이 없으면, 깊은 고난을 경험하지 않으면 진정 하나님께 깊은 감사, 변함없는 감사, 늘 하는 드리는 감사, 범사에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감사는 고난 끝에 경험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부터 감사하고, 살아 숨쉬는 것도 감사하고, 이렇게 밥을 세 끼를 먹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이렇게 함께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또 함께 그 좋은 교회에서 예배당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것도 참 감사하다라는 마음이 새삼 느껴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어, 이, 이, 욥은 지금 깊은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아, 그러나 욥의 끝 무렵에 가면 욥이 진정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 물론 모든 것이 회복되어져서 감사하기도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하나님을 깊이 더 알아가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아, 욥은 고백하죠. 아, 그동안 내가 아, 귀로만 어, 주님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눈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의 신앙이 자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소발은 하나의 교만, 일종의 자기 자랑, 자기 사랑의 모습을 보게 돼요. 어, 크리스찬 중에서도 굉장히 자기 과시, 자기 사랑을 하는 모습이 참 많이 보이게 되는데, 자기 사랑을 하는 자는 어, 신앙의 성장, 어, 인격의 성숙이 없습니다. 어, 십일 장에서 소발이 처음 등장을 하죠. 소발이 그때 고난받고 있는 친구 어, 욥에게 조언을 합니다. 그 당시에는 비교적 하나님 중심적이었었어요. 그는 욥을 향해 네가 하나님의 깊은 뜻을 다 알아낼 수 있느냐, 전능하신 분의 무한하심을 다 측량할 수 있느냐, 지혜의 비밀을 너에게 드러내 주시기를 바란다. 아, 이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친구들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욥은 어, 회개하지를 않습니다. 아, 친구들의 조언을 듣지를 않죠. 왜냐하면 사실은 어, 진짜 깊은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은 어, 그런 것조차를 생각할 어, 사실 여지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 지금 겨-, 욥이 겪는 고난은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상태, 마치 예, 고문을 당하는 것 같은 그런 상태, 마치 정기 고문을 당하는 사람이 아무 생각이 있을 수 없는 것처럼, 어, 그런 모습의, 아, 욥입니다. 그런 욥에게는 친구들이 그저 위로하고 공감하고, 어, 격려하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또 욥이, 예, 그 친구들에게 책망을 하죠. 아, 도대체 너희들은 나에게 위로라, 위로를 하기 위해서 왔느냐? 아, 나를 낭망에 빠지게 하기 위해서 왔느냐? 진짜 위로자라면 진짜 위로자답게 위로를 좀 해주면 안 되겠느냐? 진짜 친구처럼 그냥 나와 함께 그냥 슬퍼하고 울면 안 되겠느냐? 아, 이렇게 하면서 욥은 친구들을 책망을 하죠. 그 책망을 듣자, 아, 그 소발은 이제 자기 방어를 시작하기 시작을 해요. 어, 죄로 인해 고난에 빠졌다고 생각하는 그 욥으로부터 책망을 듣자 이제 자신의 자존심을 상하게 됐다라는 거죠. 어, 욥기서 이십 장 삼 절 읽겠습니다. 네가 하는 말을 듣고 있자니 모두 나를 모욕하는 말이다. 그러나 깨닫게 하는 영이 내게 대답할 말을 일러 주었다. 어, 자신이 어, 모욕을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일까요? 지금 욥은 말할 수 없는, 어, 아주 깊은 죽음과 같은 지옥과 같은 고난을 겪고 있는데, 어, 그 입에서, 어, 하물며, 어, 작은 어떤 책망이 나왔다고 해서 그것을 모욕으로 느낀다는 거죠. 자존심이 상했다라는 거죠. 얼마만큼 그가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이 자신에게 도전했다고 생각하고 이제 분노를 참지 못합니다. 이제 감정적으로, 어, 입에서 아, 말을 토해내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은근히 소발은 자기 과시를 합니다. 자기가 창세 때부터, 어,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성역하고 있다는 듯이, 예, 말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어, 욥기서 이십 장 사십 절 읽겠습니다. 너도 이런 것쯤은 알고 있을 것이다. 이 땅에 사람이 생기기 시작한 그 옛날부터, 어, 있었던 그 지혜를 내가 알고 있고 그 지혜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이니 너는 그저 들으면 돼, 에, 라는 것이죠. 어, 가르침이나 훈계는, 어, 일방적인 것이 아니죠. 어, 인격적이어야 하는 것이죠. 어, 하나님은 우리를 참 인격적으로 대하십니다. 우리를 일방적으로 대하지를 않으시죠.
어, 자기 사랑에 빠진 어, 소발은 끊임없이 욥을 공격합니다. 자기 사랑에 빠진 사람은 공감 능력이 없어요. 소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어, 나는 늘 손해보고 있고, 어, 어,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났고, 나는 너보다 훨씬 나아. 그러니까 딴소리하지 말어. 어, 이런 식이죠. 어, 우리가 자칫 친구들에게 그런 모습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겸손함. 어, 겸손함의 반대가 바로 교만이죠. 우리는 겸손하게 친구를 대해야 할 것이고, 겸손하게 성도의 교제를 나눠야 될 것입니다. 어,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나눌 때도 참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자칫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일 때가 있죠. 음, 하나님이 이렇게 말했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생각을 주었어. 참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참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소발은 친구를 위로하기 위해 왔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리고 욥을 아주 거칠게 공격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오늘 어, 소발이 욥을 공격하는 그런 말씀들을 보면 독사, 아, 뭐 똥, 뭐 악을 혀에 달게 여긴다라든가, 아, 뱃속에 있는 독사의 쓸개, 아, 네가 독사의 독을 빤다, 아, 뱀의 형의 혀에 네가 죽을 것이다, 아, 네가 가난한 자를 학대했다, 아, 뭐 아, 철병거로 네가 공격을 당하고 있다, 철병거가 어, 공격을 네가 막는다면 그 다음에 놋화살이 너를 쏠 것이다. 아주 이렇게 과격한 말을 어, 아주 쏟아붓고 있습니다. 어, 이 소리를 듣고 있는 욥의 마음은, 욥의 심정은 어떠할까요? 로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읽겠습니다. 모두가 곁길로 빠져서 쓸모가 없게 되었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다. 혀는 사람을 속인다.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 입에는 저주와 독설이 가득 찼다. 아, 이 말씀이 마치 생각날 것 같습니다. 어, 자신에게 쏟아붓는 그 혀의 그 악담이 마치 어, 우리 모두를 자기 자신을 향한 그런 어, 의인은 없다. 어, 이 세상에 의인은 아무도 없다라는 어, 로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우린 기억나죠. 어, 욥은 차츰차츰 그 말씀들이 깨달아지기 시작을 하는 과정 가운데 있다는 거죠.
아, 아마도 어, 첫 번째 욥은 자신의 그 고난, 자신의 아픔, 자신의 힘듦에 어, 집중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어, 어떤 친구, 어떤 위로자를 찾았을 것이죠. 그러나 어, 욥은 그 친구들로부터 전혀 위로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악담을 듣고 또 낙망하게 됩니다. 결국 어, 고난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과도한 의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어, 우린 자칫 어, 사람에게 많이 의지를 하죠. 그러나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의지의 대상, 믿음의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뭐 가족은 물론이고 친구, 누구 할 것 없이 같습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사랑할 뿐입니다. 그동안 욥은 친구를 참 의지했을 것입니다. 아, 친구들과 잘 지냈을 것입니다. 아, 평생 자신을 보호해주고 지켜줄 것이라는 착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 자신이 깊은 고난에 빠지자 아, 친구들이 전혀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아, 욥기서를 보면 아, 욥의 세 명의 친구가 등장을 하죠. 이 세 명의 친구들이 조언을 한답시고 일종의 악담을 퍼붓게 됩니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 네가 어떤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네가 벌을 받는 거지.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욥의 세 친구의 역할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런 질문을 하게 돼요. 욥의 입장에서 어, 그 친구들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욥의 세 친구의 말들, 그 조언은 도리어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하게 한다는 것이죠. 더 이상 욥은 그 친구들을 의지하지를 않습니다. 욥은 더 이상 세상을 의지하지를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그 시선을 돌립니다. 어, 믿음은 시선을 어디에 두냐에 달려 있는 것이죠. 결국 욥은 사람에게 시선을 두었다가 이제는 하나님께 그 시선을 돌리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욥은 더 이상 자신을 의지하지 않죠. 오직 이제는 하나님께만 그 시선을 돌릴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고난인 것이죠. 그래서 고난은 중보자를 바라보게 합니다. 욥은 지금 처한 고난이 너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릅니다. 친구로부터 위로를 받고자 했지만 그것도 물거품이 되는 것이죠.
아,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죄가 없음을 알고 있어요. 자신이 작은 실수를 했을지라도 그렇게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만큼의 죄를 지지는 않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것을 변호해 줄 사람이 누구일까? 어, 이 세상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자신을 변호해 줄 사람이 없어요. 가족도 또 친구도 자녀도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죠. 어, 욥기서 구 장 삼십삼 절 읽겠습니다. 우리들 사이를 중재할 사람이 없고 하나님과 나 사이를 판결해 줄 이가 없구나. 그렇다면 내가 도대체 누구에게 도움을 구할 수 있을까? 내가 눈을 들어 산을 향해 도움을 누구에게 구할까? 바로 여호와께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드디어 어, 욥은 하나님과 자기 사이의 중보자를 소망하는 거죠. 우리에겐 중보자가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 되십니다. 어, 욥은 아브라함 시대의 사람이지만 어, 그 당시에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기 한참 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욥은 막연하게 예언적으로 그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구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재자이십니다. 어, 이 고난은 어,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어 갑니다. 어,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차원의 삶, 새로운 삶의 세상을 경험하게 되죠. 어, 고난을 겪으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또 다른 생각, 또 다른 차원, 어, 또 다른 하나님, 또 다른 삶을 경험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새롭게 자신의 모습을 보게 돼요. 아, 내 안에 이런 모습이 있었구나. 아, 내 안에 이런 더러운 것이 있었구나. 아, 내 안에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새롭게 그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욥기서 십구 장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확신한다. 내 구원자가 살아 계신다. 나를 돌보시는 그가 땅 위에 우뚝 서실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다. 아, 욥도 과거에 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지만 그때 보았던 그 구원자 하나님이 아니라 이젠 진짜 간절히 구할 수밖에 없는 그 구원자 하나님, 어, 참 땅 위에 우뚝 서실 그분, 어, 직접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기 자신을 어루만지시고 어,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그 구원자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전은 그냥 막연한 신앙이었고 그저 막연한 하나님이었어요. 그저 부모님의 신앙, 그 부모님이 믿었던 그 하나님, 그냥 귀로만 듣던 그 하나님이었어요. 근데 이제 고난을 겪자 그 하나님이 진짜 생생하게 비춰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간절히 구하게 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구원자는 대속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속자는 몸값을 주고 구출하거나 해방시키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몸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대신 몸값을 지불하시고 욥을 구원하실 그 대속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막연하게 예언적으로 구하고 있는 것이죠. 아, 누가 나를 이 죄에서, 이 질병에서, 이 고난 가운데서 구원할 수 있을까? 바로 욥은 그렇게 기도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아, 누군가 대속자가 필요하다. 이 몸값을 지불해야 할 수 있는 그 하나님, 그 중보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욥은 지금까지 무자비한 채권자로 여겼던 그 하나님, 그냥 무자비하게 불화살을 자신에게 쏘고 있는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라고 여겼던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그 하나님께 자비를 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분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읽겠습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적절한 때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아멘. 아, 결국 욥은 새로운 아, 터닝 포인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신앙에서 새로운 차원의 신앙을 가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고난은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고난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하면 그것을 우리는 고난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죠? 문제이죠. 그러나 고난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우리들의 나의 나약함, 나의 연약함, 나의 한계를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고난은 너무나 너무나 쓰죠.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반갑지 않은 손님입니다. 그러나 아, 그 반갑지 않은 손님이 언제 느닷없이 찾아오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저 역시 어, 인생에서 한 서너 차례 큰 고난을 겪었지만 아, 앞으로 그 고난이 없으리라는 장담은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안에 있을지라도 고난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 그런 생각을 하죠. 아, 내가 진짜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라고 하면, 내가 나에게 신앙이 없었다라고 하면, 아, 내가 진짜 넘어졌고 내가 무너졌고 쓰러졌고 내가 엎드러졌을 텐데, 아, 그래도 진짜 하나님이 계셔서 내가 그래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서 우리 집안 식구들이 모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해서 그래도 이만큼 살아가고 있구나. 아, 참 감사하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어, 고난은 다른 차원의 세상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 다른 차원의 세상은 사실은 때로 어, 좋은 모습으로만은 찾아오지는 않죠. 힘들고 어려운 차원이 됩니다. 어려운 삶, 책임 있는 삶, 무거운 삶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그 다른 차원의 삶은 우리의 신앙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이죠. 고난은 두 가지 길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실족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넘어지게도 만들기도 하죠. 믿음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떠나버리기도 하죠. 그런 때로는 그 고난을 통해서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저 역시 대부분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은 고난이었습니다. 좋은 일보다는 고난을 통해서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더 깊이 깨달아지는 순간은 바로 고난의 때였다라는 것을 돌아보게 되죠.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 읽겠습니다. 추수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추수할 때 내가 추수꾼에게 먼저 가라지를 뽑아 단으로 묶어서 불태워버리고 밀은 내 곡간에 거둬들이라고 하겠다. 어, 이것은 바로 마지막 심판 때 모습이죠. 그래서 알곡과 가라지를 그때 나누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고난은 어, 무엇일까? 마치 중간 평가, 중간 심판과 같다는 거죠. 어, 고난은 우리를 두 가지 길로 이끈다고 했죠. 하나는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도 하고 하나는 실족하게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바로 평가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중간 심판이 되어지는 거죠. 그 고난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나의 믿음이 좀 부족하지는 않은지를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평가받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 크게 성장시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 욥은 이렇게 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가는 길을 나는 모르지만 친구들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를 순금같이 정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리라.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주님 감사. 사실은 우리가 말로는 아, 구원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진짜 질문해 봐야 해요. 진짜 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감사한지, 그냥 뭐 그냥 예배드리고 그냥 신, 신앙생활하고 그냥 뭐 지금까지 달려왔던 어, 어, 지내왔던 그 모습대로 그저 그냥 그냥 그저 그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건지, 부모님이 유산으로 물려준 믿음을 그저 그냥 갈, 갖고 있는 건지, 그리고 어느 상황 속에서 흔들거리고 어, 어떤 위기적인 상황 속에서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또 믿지 않는 친구를 만나면 또 주일날 놀러 가기도 하고 막 이런 모습의 에, 신앙인의 모습인지, 진짜 하나님 없으면 난 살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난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라는 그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 저 스스로 돌아봅니다. 저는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아, 진짜 나는 하나님 없이는 일 분 일 초도 살아갈 수 없구나. 아, 진짜 나는 한계가 많구나. 나는 참 부족함이 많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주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지난 추억인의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그 추억에는 좋은 추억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추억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시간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늘 주님께서는 내 곁에 계셨다는 그 고백을, 그 감사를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응답하신 기도에 감사하고 또한 거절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아, 응답하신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감사하죠. 그러나 때로는 거절하신 것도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욥을 힘들게 했지만 그 하나님도 선하시다라는 거죠. 헤쳐나온 풍랑 감사합니다. 아, 그 고난 가운데 헤쳐나올 수 있는 믿음 주신 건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시 채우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픔과 기쁨도 감사합니다. 절망 중 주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도 참 감사합니다. 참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측량 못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것입니다. 크신 그분의 사랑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